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춘석 법사위원장이 되자마자 쫓겨났습니다. 법사위원장에서만 쫓겨난 게 아닙니다. 당에서 아예 쫓겨났습니다. 또 그리고 정청래는 한술 더 떠서 국회의원직까지 제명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강선우는 그렇게 감싸던 정청래가 왜 이춘석에 대해서만은 저렇게 가혹하게 나오는 것일까요? 물론 사안이 좀 다르긴 합니다만은 어쩌면 말이죠, 강선우가 더 큰 여러 가지 비리와 범법 행위를 갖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주식하다가 들켰다. 본회의장에서. 자, 그런데 차명으로 주식을 했다. 그거죠. 차명으로 주식했다는 거, 물론 금융실명제를 어기고 그리고 또 공직자선거법을 어겼다는 점에서 간단치 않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말이죠, 과거에 항상 내로남불, 조국까지도 감싸던 자들입니다. 조국 얼마나 나쁜 짓을 저질렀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국을 감싸던 자가 바로 저 정청래고, 또 그런 당이 바로 민주당입니다. 근데 민주당이 언제부터 이렇게 정말 자기 당 국회의원에 대해서 저렇게까지 제명까지 얘기하면서 가혹하게 했던 적이 있을까요? 자, 정청래가 이렇게 나오자 이재명마저도 철저한 수사를 지시했습니다. 이제 수사를 통해서 자, 이제 이춘석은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국회에서 200석을 이용해서 제명시킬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여의치 않다면 수사를 통해서 분명히 유죄 판결을 받을 것이고 그리고 제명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만 유죄 판결을 받기 전이라도 아마 이 이춘석이가 견디지 못하고 정청래 압박과 그리고 이재명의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의원직을 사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실 정청래의 제명 운운하는 것과 그리고 이재명이 지금 계속해서 철저한 수사를 지시하는 거, 이거는 이춘석의 자진 사퇴를 지금 유도하는 겁니다. 왜 저들은 자진 사퇴를 얘기하고 있을까요? 어차피 전라북도 익산입니다. 그곳은 어차피 다시 나가도 또 민주당이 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저들은 별로 어차피 자기들이 될 그런 나와바리기 때문에 이번에 사퇴를 한다 하더라도 겁날 게 없는 겁니다. 보궐선거 하더라도 다시 자기들이 가져갈 것이니까요. 그렇다면 결국 이춘석을 희생시키기로 했다는 것인데 왜 이춘석을 희생시키는 것일까요? 자, 그리고 이춘석이 희생되면서 그 자리에 또 들어간 사람은 또 왜 추미애일까요? 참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춘석을 저렇게 빠르게 희생시키는 이유는 이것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춘석이라는 자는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이 AI 분야 전문적으로 이 분야를 맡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국정기획의 인수위원회와 같은 거 아닙니까? 거기서 이 소위 AI 팀장이었습니다.
자, AI 분과라는 말이죠. 그런데 이자가 말이죠. 그 AI 5대 국가대표, 우리나라 국가대표 AI 5대 종목, 이거의 선정에 이자가 그러니까 가장 그 담당자죠. 그런데 이자가 그런 종목만 쓸어 담았던 겁니다. 그것도 신용으로 몰빵까지 해가지고서. 그러면 내부 정보를 이용했다는 거죠. 내부 정보를 이용했다는 거죠. 이거는 이해 충돌을 넘어서 그야말로 아주 커다란 범법행위죠. 이건 주가 조작을 넘어서 아예 자기가 주가를 갖다가 조작하는 정도가 아니라 주가를 완전히 그냥 떡 주무르듯 주무른 거죠. 주가 조작이라는 건 뭐 사고 팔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서 좀 많이 사고 팔고 한 종목에 집중 투자하고 또 빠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주가를 갖다 올려가지고 그 시세 차익을 먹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건 그게 아니에요. 자기가 아예 어떤 종목을 갖다가 지금 국가에서 인센티브를 줄지, 어떤 AI 종목을 갖다가 우리 대한민국에서 국가대표 종목으로 정할지, 이걸 지가 한 거야. 지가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이 AI 담당이라고. 그래놓고 나서는 거기에 들어가는 5종목을 중에서 지금 2종목을 집중적으로 매입한 거야. 그게 바로 네이버와 LG CNS입니다. 그것도 신용을 걸어서 그냥 사들인 거야. 이거는 고양이한테 뭐 생선을 맡겼다 이런 말 하는데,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 정도가 아니고 뭐라고 말을 표현할 수가 없어. 지가 그러니까 지가 정하고 지가 그 종목을 사가지고서 그 종목에서 시세 차익을 거두겠다는 그런 파렴치한 짓을 해주는 거죠. 이거는 말이죠. 지금 김건희 여사가 뭐 도이치모터스가 어쩌고 떠드는 거, 그걸 넘어서서 대한민국 역사상 전무후무한 그런 파렴치한 짓거리죠. 이런 자가 법사위원장을 했다는 거, 그야말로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이 자가 말이죠. AI 종목도 그렇고 뭐 코인 이런 거, 이제 지금 코인을 키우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재명은 코인 시장을 키우겠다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 이거 시장을 키우겠다는 것이고 주식 시장을 키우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담당하는 자가 바로 이 춘석인데, 그 담당자가 그 관련 종목을 사가지고서 그리고 몰빵을 걸어가지고 그리고 또 그것도 국회 본회의에서 일과 시간에 그걸 또 몰래 숨겨가지고서 그것도 보좌관의 계정을 이용해가지고 모든 비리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이상한 게 있지 않습니까? 정청래가 말이죠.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강선우에 대해서는 그렇게 감쌌으면서 왜 도대체 이춘석에 대해서만은 이토록 가혹하게 나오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재명은 분명히 이춘석이가 친명인데 왜 또 엄정한 수사를 지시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지금 사실 정청래는 말이죠, 여기를 내리고 추미애를 갖다 놨습니다. 추미애가 법사위원장이 됐습니다. 추미애는 누굽니까? 친문 중에 친문입니다, 이자가. 그리고 사실 이재명과는 이 결이 다른 인간입니다. 그런데 이자를 법사위원장으로 갖다 놨다? 아, 이거 사실 이자를 법사위원장 갖다 놓는데 이재명이 여기에 동의했을 리는 없어요. 근데 여기에 지금 당 일에 사실 지금 국회 일에 지금 이재명이 이래저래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재명은 지금 속이 지금 아주 부글부글 끓고 있고 속이 타고 있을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법사위원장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가를 알기 때문입니다. 탄핵시킬 때 법사위원장이 앞장서고 소추 그 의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그 뭐 법을 만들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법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위원회가 법사위원회 아닙니까? 뭐 특검을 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뭘 한다든지 하여튼 간에 법사위원회가 가장 핵심적인 그런 어떤 위원회입니다. 저 이재명 세력이 말이죠, 정청래 법사위원장을 잘 이용해 가지고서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는데 성공했다는 것을 보면은 법사위원회가 얼마나 중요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법사위원장을 추미애가 했다는 얘기는 이재명한테는 위기가 왔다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법사위원장 추미애는 어디로 튈지를 몰라요. 사실 어디로 튈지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김경수도 깜빵 집어넣은 계기를 마련한 것이 바로 추미애고, 문재인의 몰락의 계기를 마련한 것도 추미애고, 그리고 조국의 몰락의 계기를 마련한 것도 추미애고, 결국 추미애는 똥볼을 차가지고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이 자유보수 우파에 도움을 줘온 그런 인물이란 말이야. 다시 말해서 이 추미애는 돈키호테 같은 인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디로 튈지 몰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미애를 안 쳤다? 아, 이거는 말이죠, 이재명의 뜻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거는 결국 문재인의 뜻이고 정청래의 뜻이고 친문의 뜻이라고 봐야 됩니다. 물론 그렇다 그래서 추미애가 완전히 찐찐 친문은 아니지만 친명보다는 친문에 가까운 인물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인물이 결국 거기 갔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 말이죠, 완전히 친문도 아니고 완전히 친명도 아닌 그런 존재를 거기 갖다 놓는 걸로 일종의 타협을 봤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어떤 똥볼 차는 친문의 성격에 더 가까운 그런 추미애가 들어섬으로써 이재명한테는 빨간불이 켜졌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사실은 이 이춘석이를 잃은 것이, 이건 이춘석이는 이재명의 뜻이 상당 부분 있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춘석을 지금 잃게 된 것이 이재명에게는 앞으로 두고두고 정치를 함에 있어서 아마 뼈아픈 그런 아픈 그런 손가락이 될 겁니다. 다시 말해서 결국은 추미애하고 정청래 여기를 상대해야 되는데, 정청래도 만만치 않은 인간, 추미애도 만만치 않은 인간, 이런 인간들을 이재명이가 상대하기에는 버거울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법사위원장을 이재명은 뺏긴 겁니다.
당권도 뺏긴 겁니다. 당권 누구한테 뺏겨서? 정청래한테 뺏겼죠. 그리고 법사위원장은 누구한테 뺏겨서? 지금 추미애한테 뺏겼죠. 그 두 자리를 뺏김으로써 사실은 이재명은 팔다리 한쪽씩 잘려나간 겁니다. 이재명의 위기가 시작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재명 정권의 붕괴는 이춘석의 지금 법사위원장 뺏기는 거, 그리고 지금 탈당까지 가게 된 거, 이것이 이재명 정권의 위기가 시작된 겁니다. 더 팩트에서 말이죠. 그야말로 이춘석의 주식 투자 장면을 포착함으로써 그걸 대대적으로 공개함으로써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춘석은 내려가게 됐고, 근데 이춘석이 내려간 것이 사실은 이재명 정권의 몰락의 시초가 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당을 정청래한테 뺏겼고 법사위를 추미애한테 뺏겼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춘석에 대해서 저렇게 수사를 지시한다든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재명의 사정은 어쩌면 정청래한테 이제 주도권을 뺏기고 끌려가는 모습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정청래는 이번에 말이죠. 완전히 당을 기강을 당을 장악하겠다는 겁니다. 뭐 바로잡겠다는 말은 아니고 어쨌든 당을 바로잡겠다고 했지만 결국 당을 권을 확실히 잡고 기강을 바로잡겠다는 겁니다. 사실 말이죠. 이번에 박찬대하고 정청래하고 싸울 때 국회의원의 거의 91%가 퍼센트로 말이죠. 90% 이상이 박찬대 편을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정청래한테 박찬대가 깨진 겁니다. 이 얘기는 말이죠. 이제 국회의원 필요 없다는 겁니다. 국회의원 안 먹힙니다. 지금은 권리당원, 당원들의 지금 당이 돼버렸습니다. 이 개딸도 안 먹힙니다. 개딸도 개털 돼버렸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자, 이재명은 당권도 뺏기고 법사위원장직도 뺏겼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앞날이 어둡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자, 이춘석 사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앞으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추미애가 법사위원장이 된 것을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에게 자유 보수 우파가 똘똘 뭉쳐가지고 우리가 정말로 죽기 살기로 싸운다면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민주당 이제 호떡집에 불나기 시작했고 이재명의 이제 위기가 진짜로 시작됩니다. 저기도 결국 당권 싸움, 그 다음에 또 무슨 권력 싸움 이런 것 때문에 스스로 무너져 내릴 겁니다. 그들이 스스로 무너질 때가 우리가 그들을 갖다가 제끼고 우리가 다시 또 권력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하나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강신업TV입니다.